개새끼야.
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, 이 녹진수세미년아?
힘들긴 뭐가 힘들어 이 미친놈아!
네가 시켜서 내가 다래미 팬티 몰래 세배다 준 거 알지? 얼마나 죄짓는 기분이었는지 알아?
그거 네가 처입던 팬티 가져와 놓고 구라친 거잖아 이 개새끼야!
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?
미친놈아, 팬티를 얼마나 오래 입었으면 팬티에서 곰팡이 쓸었더라 이 개새끼야! 거기다 음식물 썩은 내 풍기고 네 입냄새랑 똑같아!
다람이가 더러울 수도 있지?
그러면 사이즈는 뭔데? 다래미 속옷 사이즈가 2X 라지냐?
그럴 수도 있지? 다래미 방댕이 큰 편인데.
야 됐고, 너는 내가 해파리 축제 데려가지고 너 생일 파티 해준다고 레스토랑 통짜로 빌린 거 기억 안 나?
돈은 내가 냈잖아.
그게 중요해 이 새끼야! 마음이 중요한 거지 새끼야! 친구도 없는 새끼가 같이 놀아줬더니 은혜도 모르고!
너도 친구 없잖아, 찐따야.
난 친구 많지 병신아!
말해봐.
징징이, 다람이, 그리고 그 팽팽이, 어? 존나 많아!
징징이가 너 친구 아니라던데?
마? 징징이 병신 새끼가 돌았나 이씨. 징징이는 원래 내 따까리고 친구 아니야!
그럼 너도 왕따인 거네.
아갈 쌈으로 꼬치도 조그만 새끼가 이씨.
네 꼬치는 네모나잖아, 이 블로그 새끼야.
수술해서 잘라버리고 새 걸로 다시 붙였어 이 개년아!
관심 없고 이제 너 죽인다.
뚱아, 5시야.
어이, 두리버스 보면서 햄버거 먹을 시간이잖아.
에이, 병신 새끼가 내 앞에서 명함도 못 내리기 병신 같은 새끼가 어디서 기어올라 이 개새끼야!
하지마, 이 개새끼야.
개새끼 떨어져 뒤져버려라 이 개새끼!
안돼, 안돼.